저는, 어, 저는 약간 범보수로 봤을 때는 예전에도 야권 단일, 야권, 범 야권 단일화라고 했던 것처럼 합당을 하지 않더라도 후보는 단일할 수 있거든요. 전 여기에 이준석 그, 개혁신당 의원에게 약간 주목이 되는 게 40대 기술론을 말할 수가 있고요. 수도권 지역구이기 때문에 수도권 승부론을 말할 수 있고 본인 하버드 출신이기 때문에 외교안정론을 또 말할 수 있고요. 영남의 연고가 있고 20개 출신입니다. 지금 4차 혁명 관련해서 20개 출신의 어 그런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2030 표심까지 갖고 오면 그 범... 범... 보수 후보, 야권, 여권 따지지 말고 범보수 후보로 이준석 의원도, 이준석 전 국민의힘 당대표도 이, 이 싸움에 같은 바운더리에 끼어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뭐, 한, 시간, 시간 남으면 짧게 하나 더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 대선에는 상수와 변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박근혜 탄핵 이전에는 보수진영이 상수였습니다. 상수는 뭐냐면 내가 잘하면 내 표가, 내 표가 올라가고 내가 못하면 내 표가 떨어지는 거예요. 변수가 그때는 민주진영이기 때문에 그때 DJP 연합을 하고 또 노무현 대통령이 정몽준하고 손을 잡고 이런 변수예요. 지금 상수 변수가 바뀌었습니다. 민주당이 상수예요. 국민의힘은 보수진영은 더 이상 우리가 상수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제는 변수이기 때문에 할수 있는 것 다 해야 돼요. 지지주고, 복고, 싸우고, 이준석 불러오던, 이런 걸다 해야 되는 거고, 민주당은 가만히 있으면서 잘하면 올라가고, 못하면 떨어지는 거다. 오히려 지금 여건이, 여건이 지금 변수가 됐기 때문에, 지지, 그, 할수 있는 건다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